안녕하세요. 파산관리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어, 이번 케이스는 장기간 공실이었던 상가의 그 지분을 환가한 사례입니다. 어떻게 전개되는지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 음, 채무자는 오십오 년생입니다. 음, 주거 이력은 최종적으로는 이제 동생이 얻어준 임차지가 아마 뭐 채무자 돈이라도 큰 문제는 없죠. 천만 원에 월 칠십오만 원에 살고 있고요. 음, 사업은 주로 이제 무용 관련 업무, 강사 업무를 하셨습니다. 음, 이제 십 년 가까이 무용과 강사로 출강하였지만 스트레스로 인해 건강이 악화되어 입원 치료를 받았고, 이제 이천십오 년 오월부터는 피자집도 운영하고 먹고는 살아야 되겠죠. 직원 관리, 월세, 월급 등 관리가 힘들어 대출을 받아 운영하였으나 점점 상황이 악화되었고, 음, 이때 이제 변호사 사무실 사무장과 상담한 후 개인회생 신청을 했어요. 근데 이천십팔 년 사월에서야 기각된 것을 알게 되었고, 사무장이 알아서 해결하겠다는 말만 믿고 기다렸으나 이제 결국은 파산에 이르게 된 거죠. 뭐 새로 신청을 한다든지, 근데 결국은 뭐 채, 사무장을 탓해봐야 본인이 문제죠. 본인이 문제죠. 자녀들은 두 명 있었고요. 그래서 채무는 총 일억 정도 됩니다. 일억 조금 넘습니다. 그래서 이 사건에 있어서는 다른 거는 다 문제가 없는데, 문제는 이제 그 상가 지분이 있었어요. 한번 볼까요? 있죠. 서울신용보증재단에서 이의제기를 했습니다. 채무자는 서울시 땡땡구 땡땡동 제비층 제매토 상가 지분 이천삼백구십이 분의 천이백칠십육, 사십칠 퍼센트죠. 인근 상가 지하 이 층 백오 경매 감정가에 따르면 팔천구백만 원의 이름으로 채무자 지분은 약 사천칠백만 원으로 한가에서 이를 채권자에게 나눠주어야 한다는 취지. 이게 이제 동대문 쪽에 있는 상가가 대부분 이렇죠. 다 지분이 있습니다. 근데 뭐 그게 잘 매매가 되고 장사가 잘 되는 데는 이렇게, 이렇게 될 가능성도 있지만, 여기는 지금 장기간 이 년간인가 공실이 있었어요. 그래서 결국은 최종적으로는 이걸 천만 원인가 팔았을 겁니다. 그 이 상가 지분권자가 찾아와서 뭐 인터넷으로 이렇게 대법원 사이트에다가 공매 신청을 해도 매각 공고를 해도 누가 거들떠도 안 봅니다. 그렇지만 결국은 이해관계자가 찾아와서 자기가 천만 원 정도의 매각 저 매수해서 등기도 알아서 해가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런 제반 관, 뭐 관리비라든가 이런 거 다 알아서 한 조건으로 그 매수자에게 넘겨서 결국 최종적으로 뭐 한 삼, 사분의 일 가격에 싸게 팔 수밖에 없죠. 그렇게 해서 이제 종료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음 이런 상가가 되게 많습니다. 테크노마트, 그쵸? 테크노마트 상, 그런 건 다 포기하죠. 거의 지분. 거의 뭐 요즘 매각이 안 돼서 그런 상가가 지분이 많기 때문에, 마찬가지로 이제 뭐 기획부동산에서 나온 강원도의 땅 같은 거, 그러니까 다 제대로 팔릴 리가 없습니다. 파산에서 대부분 포기하는 거니까, 음, 그런 케이스를 갖고 그런 것 때문에 파산에 뭐 좀 지체되는 경우는 있어도 걸림돌이 되지 않는다는 거를 잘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